야야야야 그대란 걸 그대는 알까요? 아야야야 모른 채 하지 마요. 다 알고 있잖아요. Baby baby 야야야야 매일 봐도 그대 예뻐요. 좋아요. 어떡하면 내게 올까요? 이러는 내 모습이 쑥스럽고 간지러워도 어쩔 수 없죠. 내 사랑이 돼요 baby. 동네 꽃집을 찾아 그대에게 주고 싶은 꽃 아무리 고민해도 아는 꽃이 장미밖에 없어. 용기 내 맘 가득 품에 안아 그대에게 가고 있어요. 장미보다 그대 예뻐요. 사실은 말로 표현을 잘 못해요. 이러는 내 모습이 쑥스럽고 간지러워도 어쩔 수 없죠. 오늘부터 우린 lover.
콘을.
저걸 다? 불안불안하다. 저 정도나? 싫어하는 거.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됐다, 이제 됐다. 됐다!
아, 진짜 예쁘다. 정말 예쁘다.
처음 만난 그날의 장면,
나답지 않던 그 떨림, 표정이 써있던 날 잊은 듯 맘 설레게 했던 예쁜 웃음, 봄날처럼 소중한 눈빛 내 맘을 녹였던가 봐. 눈에 씌워진 콩깍지처럼 너의 모든 순간이 예뻐 보여.
그대가 내게 준 설렘입니다. 다같이!
처음 그날처럼 그댈 보면 행복해져. 떨림을 잊었던 맘도 터질 듯 설레 마치 팝콘. 달콤해진 맘이 내일 팝콘처럼 튀는 느낌, 달디단 당신의 말도 터질 듯 설레 마치 팝콘. 내일의 새로운 면도 어느새 익숙한 면도 사랑스럽게만 보이는 맘 당신과도 나누고 싶은 이맘
펑하고
것 같은 기분. 처음 그날처럼 그댈 보면 행복해져. 떨림을 잊었던 맘도 터질 듯 설레 마치 팝콘. 달콤해진 맘이 내일 팝콘처럼 튀는 느낌, 달디단 당신의 말도 터질 듯 설레 마치.
노래 한번 불러주세요. 처음 그날처럼. 감사합니다. 믿을 수 없어 매일같이 행복해져 둘만의 모든 순간도 터질 듯 설레 마치 팝콘. 사랑이란 벚꽃잎이 여름마다 휘날리지. 함께할 모든 순간도 터질 듯 설레 마치 팝콘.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소리 질러!
자, 여러분 노래를 왜 이렇게 잘해요? 근데 제가 나눠드리질 않았군요.
먼지 없는 파란 하늘 위로.
누구는 이걸 하고 누구는 그거를 하고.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또 그 새로운 VCR이 등장을 했죠.
네.
약간 여러분들 속은 거 있으시죠? 처음에 팝콘을 저렇게 버터를 많이 넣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셨죠?
아니요.
될 줄 알았죠?
아니요.
그래요? 저는 팝콘이 버터가 많으면 많을수록 맛있을 거다 라고 생각을 하고 버터를 저만큼 넣었다가 그냥 아예 팝콘 죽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다시 했는데 그래도 성공을 해서 아주 맛있게 먹었고요. 네, 진짜 다시 한번 오늘 여러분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오늘 좀 행복하신 그 추억이 될 것 같나요?
네!
저도 마찬가지로 오늘 아주 행복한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그 요즘 날씨가 너무 쌀쌀해졌죠? 여러분들 반팔 입고 다니시는 분은 없죠?
반팔은 큰일 납니다. 반바지도 큰일 나고요. 꼭 옷을 따뜻하게 잘 입으시고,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죠, 여러분? Yes. 무조건 감기 조심하시고, 그리고 무조건 비타민 잘 챙겨 드시고, 무조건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무조건 잠 많이 주무시고. 아시겠죠? 아무튼 오늘 너무 행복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진짜 인사를 드릴 시간이고요. 그래도 사진은 찍어야죠, 우리. 가시죠. 사진 찍으시죠. 슬로건 뭐예요, 이거? 뭐예요? 우와. 오, 준비를 또 해주셨는데 보고 싶었어요. 하트 하트. 감사합니다. 맞아요. 진짜 저도 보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진짜로. 너무 오랜만에 그래도 이렇게 해서 진짜 처음에 긴장 엄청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긴장하면 이 뭔가 최상의 컨디션으로 막 이렇게 좀 걱정이 좀 많았는데 확실히 진짜 경림 누나랑 한 코너를 하고 <laughs> 긴장이 다 풀려서 여러분들에게 너무 즐거운 공연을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괜찮았나요? 감사합니다. 이것도 준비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러면 이 예쁜 거를 같이 사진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우셨던 만큼 슬로건을 흔들어 주세요. 자, 하나, 둘, 잠시만요. 제가 여기라고 하라 하시네요. 갑니다. 하나, 둘, 셋. 여러분 재미없었어요? <laughs> 농담입니다. 다시 갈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슬로건 저도 한 번만 들고 찍을게요. 경수와 함께 공감하고 기대하고 성장하는 우리. 너무 좋다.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배고파지셨을 시간이죠? 아니요? 아니에요?
배고파요.
저 지금 엄청 배고픈데?
배고파요.
여러분 오늘 뭐였죠?
점메추.
저녁이?
삼겹살.
아, 진짜 맛있겠다. 그죠? 삼겹살 가겠습니다. 여러분 혹시나 돼지고기를 못 드시는 분은 뭘 드시면 되냐? 그렇죠. 소고기는 비싸니까 닭고기 드세요. 왜냐면 치킨은 맛있을 거예요. 여러분 맛있는 거 든든히 드시고요. 집에 조심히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너무 감사드립니다. 도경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안녕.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 안녕. 바이바이.